안녕하세요. 코로나 막차탄 생활의 뻘짓입니다. 유유. 저도 이걸로 브이로그를 찍을 줄 몰랐습니다. 제가 겪은 증상과 대처 방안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증상은 마른 기침입니다. 이는 감기랑 구분하기엔 모호합니다. 둘째, 콧물입니다. 저의 코는 수도꼭지가 됐습니다. 셋째, 약의 부작용으로 졸립니다. 겁나. 넷째, 코막힘으로 인해서가 아닌 그냥 후각 상실입니다. 이것이 감기와 조금 구분할 수 있는 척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말입니다. 해결 방안은 딱 안. 잠 오면 자면 됩니다. 현재 국가 필수 자가 격리 기간은 칠 일입니다. 그러다 자다가 깨면 편집하면 됩니다. 누워서 편집을 할 수 있는 여유로운 뻘짓입니다. 후각 상실로 이번 기회에 고수 하와이안 피자를 먹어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식사 되십시오는 농담입니다. 후각 재활을 위해 레몬, 커피향과 같은 후각 자극 물질을 하루 이 회 십 초에서 십오 초씩 맡는 방식으로 훈련해보시길 추천드려요. 느리지만 점차 돌아올 것입니다. 이상 모두가 코로나로부터 건강하길 기원하는 뻘짓이었습니다.